첫째, 과천은 입지 자체가 우수합니다. 서울 서초구 양재랑 바로 붙어있고 지하철 4호선에 GTX-C 노선까지 예정되어 있어서 강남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거기다 주변은 대부분 개발 제한 구역이라 서울 옆에 있지만 서울보다 더 쾌적하고 조용한 지역입니다. 둘째, 공급이 거의 없습니다. 도시가 작고 대규모 택지 개발이 쉽지 않아서 신규 아파트가 나오기 힘듭니다. 주공아파트 재건축이나 과천 지식정보타운 일부 프로젝트 외엔 새 아파트 공급이 극히 제한적입니다. 교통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GTX-C가 개통이 되면 삼성역까지 10분, 청량리까지도 20분대입니다. 과천선은 지식정보타운까지 연결이 되고 2026년 과천에서 동작 이수까지 바로 연결되는 이수과천 복합터널이 생깁니다. 신사역까지 다이렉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강남의 접근성이 높아집니다. 넷째, 교육 환경이 우수하고 과천외고 같은 명문학교도 있고 서울대공원, 국립과학관, 관악산 같은 자연환경도 뛰어난 지역입니다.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아서 과천은 한번 들어가면 잘 나오지 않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 과천 지식정보타운. 이곳에 IT, 바이오 등 첨단 기업들이 속속 입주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셀트리온, 광동제약, 안국약품이 입주를 합니다. 단순한 주거지에서 벗어나 판교처럼 일자리도 함께 생기는 도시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행정 중심지에서 첨단 산업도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요즘 과천을 이렇게 부릅니다. 준강남이 아니라 제4의 강남이다.